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나에게 돌아오기가 이제 더는 상처받기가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잃어도 괜찮아. 꿈에서라도 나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안녕, 난 GD야. 나 방송할 거야.
아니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야? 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 아니 이 미친년 아니야? 미친년 놈들 아니야 이거?
오늘 방송은 여러가지 준비한 거야. 그럼 잘 부탁하는 거야. 뭐 잘못 먹은 거 없는 거야. 안녕, 난 GD야. 나 방송할 거야. 다들 나를 질투하지 말아주길 바라는 거야. 내 부탁인 거야. 이제 그만하는 게 좋을 거야. <laughs> 아 맞다, 여러분들, 나 재밌는 거 보여줄 거야. 우리 집에 이상하게 있는 거야. 나 진짜 어이없는 거야. 여러분들도 보면은 어이가 없을 거야. 지금 내 말투만큼이나 어이가 없을 거야. 바로 우리 집에 이게 있었어요. 하루 25분, 더 이상의 운동은 필요 없다. 미국과 유럽 등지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안녕하세요, 조혜련입니다.
<laughs> 나 이거 왜 있냐? 나 이번에 방송 장비 VI 좀 설치하려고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이게 VI 트리거라고 하나? 이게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저게 어디 갔지 싶어가지고 찾아보고 있는데 <laughs> 이게 있더라.
안녕하세요, 조혜련입니다.
이게 왜 있는 거지 나한테? CD도 있어요. 옛날에 내가 컨텐츠 하려고 사놨다가 까먹었나? 아니면 팬분이 보내줬나? 이게 2005년 4월에 제작이 되었어요. 2005년 4월이면은 내가 7살인 거야. 사인도 있어 심지어. 부럽죠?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내가 준비를 해놨거든요. 이게 ODD라고 해서 요즘 재민이들은 그 CD 모르죠. 옛날에 CD를 굽는다고 해서 화구에다가 불 켜놓고 CD 막 굽고 그랬었어 옛날에는. 그래서 그걸로 친구들이랑 게임 나눠서 하고 막 그랬었지. 아무튼 한번 해볼 거야. <laughs> 뭐야, 심지어 이렇게 클릭도 가능해. 장면 선택, 워밍업, 파트 1, 파트 2, 파트 3. 한번 따라해봐야지 이런 거는. <laughs> 이게 우리 집에 왜 있냐? 자, 이거 전체 보기로 해서 해볼게요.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웅장해? 왜 이렇게 조혜련의 태보 다이어트. 이 장면은!
안녕하세요, 조혜련입니다.
우와!
비디오 3탄은 바로 태보입니다.
합성인 것 같아. 이거 합성 아니야?
두 달 동안 태보를 했더니 조혜련도 이렇게 완벽한 몸매가 됐습니다.
나도 조혜련 누나처럼 완벽한 몸매가 되고 싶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하루에 25분만 투자하십시오. 저한테 태보를 전수해 주신 대단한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카파의 우재 선생님.
우!
아, 정말 동작 제대로 나옵니다. 이분의 동작과 멘트를 들으시면서 지금부터 태보의 세계로 들어가 봅시다.
이유는 모르겠으나 웃고 있어야 돼.
양손에 네 손가락을
접고 엄지손가락을 올려줍니다.
접고
자,
올려주고.
자, 지금 기본 자세부터.
올려줍니다. 웃어야 돼. 무조건 웃어.
자, 첫 동작입니다. 칩.
잭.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쭉 뻗고 상대방을 끝까지 보면서 후!
쭉.
호흡 내뱉고 후!
후!
복부에 힘을 주고 후!
후!
좋아요.
후!
자, 네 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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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마지막.
신나게! 힘든데 이거 은근? 아, 좀 중간으로 가볼까?
공격 그대로
뭐하고 계시나?
자, 지금 동작을 빠르게 합니다.
자, 골반 트위스트.
허! 허!
골반을 같이 움직여주세요.
파워. 빨리 당기는 게 중요합니다.
확인다. 자, 지금 동작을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야, 개 힘든데 이거?
Down, down.
자, 지금 하신 동작에서 방어 자세와 훅 동작, 옆 공격을 추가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시 오른팔부터 시.
오른팔!
왜 이렇게 촐싹촐싹 하냐고.
원래 촐싹촐싹 되는 건가 봐.
다운. 자, 이번엔
방금 이분 안 웃고 있다가 들켰는데? 봐봐, 이분 안 웃고 있다 들켰어. 봐봐.
팔!
다운.
다운!
아, 여기서 안 웃고 <laughs> 계시다가 카메라 딱 돌아가니까 다시 웃어. <laughs> 다시 웃고 계셔. 이거 억지로 이러고 있다가
자, 이번엔 반대쪽. 4, 3.
예! 반대쪽!
<laughs> 뒤에 분 너무 힘들어 보이시는데?
빨리 잡아당기지 말고.
자, 방어.
<laughs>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자, 잽 동작과
말이 없어지셨어 많이.
방어 자세 그리고 훅 동작을 오른쪽 왼쪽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자, 그리고 훅 동작을 오른쪽 왼쪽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작.
봐봐. 힘든가 봐. 힘들긴 하겠지.
자, 지금 하신 동작 한 번 더.
<laughs> 진짜 극하겠다 진짜. 야, 중후반으로 가보자.
반대
야! 네, 네.
<laughs> 이분 자세가 조금 흐트러지셨는데?
더블, 잽, 잽, 더블,
확인하.
<laughs>
다운, 후, 반대!
아니, 다들 몸이 좋으시긴 하다. 후반으로 가보자.
야, 여러분, 20분만 투자하면 완벽한 몸매 됩니다.
센터.
후, 정면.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자, 여러분, 끝났습니다.
은근슬쩍 쉬시는데? <laughs> 은근슬쩍 이러면서 쉬고 계시는데? 나도 근데 그런 거 있어. 옛날에 학교에서 다 같이 운동하면은 막 이러고 있다가 신발끈 이랬었지.
하루에 25분만 투자하자고. 오늘만 보고 끄지 말고 내일 또 보고 모레 또 보자.
<laughs> 이거를 계속 봐야 된다고? 이거를 계속 봐야 돼? 언니! 너무 힘들어, 언니!
다이어트 중이어서 진심으로 저거 탐나는데 어디서 구했?
나도 모르겠어. 나 어디서 구했지? 아, 도대체 이걸 어디서 구한 거지? 아니, 팬분이 주셨나? 어떻게 구한 거지? 네이버에 검색해보자. 여기 판다! <laughs> 4,900원! 이게 파네? <laughs> 아직도 파네? 한번 더 봐봅시다, 여러분들. 일단은 궁금하잖아. 자, 여러분들은 보지 못했던 태보 영상의 끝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야, 마지막에 뭐야? 마지막에 이게 뭐야? 촬영 후기 봐볼까요, 얘들아? 촬영 후기? 촬영 후기도 있어요, 여러분들. 오. 아, 직접 2개월 동안 이렇게 여기 보면 설명이 써져 있어요.
조혜련 씨를 단 2개월 만에 태보 전사로 만든 숨은 공신 우지인 강사님. 국내 연예인들에게 태보를 전수한 국내 최고의 태보 마스터입니다.
아, 이렇게 2개월 동안 배운 건가 봐.
20분만 딱 하면 런닝머신 1시간 뛴 것 같아요, 진짜. 땀 보이시죠? 네?
아니, 뭘 그렇게까지 확대를 하세요. 생각보다 촬영하는 사람들이 많다. 좀 전문적으로 촬영했었네?
똑같은 효과가 있어요.
와, 생각보다 열심히 만들었어.
안녕하세요, 조혜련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혜련입니다. 이거 약간 합성 같아, 이제는. 이제는 뭔가 합성인 것 같은 느낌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야호.
안녕하세요. 태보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있는데요.
<laughs>
태보란 우리나라의 태권도와
이게 원본 아님? 방금 내가 본 게 합성 아님? 아무튼 이거 태보 CD 여기 <laughs> 나도 여기다가 저도 사인해드릴게요. <laughs> 조혜련 씨 사인 옆에다가 나도 사인해서 나중에 팬미팅으로 했거든요. 팬미팅으로 제가 <laughs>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도대체 왜 우리 집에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재밌게 잘 봤습니다. <laughs> 야, 이게 나도 자꾸 어이가 없었어. 왜 나한테 있는 거지? 진짜?